국내에 있는 이제 S&D라는 마이크로캡 회사입니다. 마이크로캡이라 하면은 시가총액이 1,000억이 안 되는 이제 조그만 회사를 말해요. 제가 이 회사를 사실 어떤 분들에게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제 만들어왔냐 하면은, 불닭볶음면이 수출이 잘 되는 거 오케이, 알겠는데 이제 뭐 좋은 회사인 것도 알고 하지만 혹시 좀 다른 대안이 없을까? 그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번에 이제 만들어 왔어요. 이게 우선 S&D라는 회사는 사진 보이시죠? 예, 이 보시면은 지금 이제 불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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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삼양 불닭 소스에 들어가는 가루랑 그리고 삼양 불닭 소스에 들어가는 소스, 그러니까 완전 삼양 쪽 회사예요. 그러니까 삼양의 불닭볶음면에 소스와 분말을 만드는 회사, 그냥 간단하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 회사는 사실 추세적으로 삼양식품이랑 되게 매출이 같이 가요. 왜냐면은 회사에 제가 알기로는 한 80%까지가 거의 삼양식품과 관련된 매출이라고 알고 있고 같이 동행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분기단에서 조금씩 차이가 날 수 있는 거는 이제 아무래도 삼양식품에서 재고를 언제 가져가느냐에 따라 그냥 좀 단기적인 차이인 거라고 그냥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특히 이 회사의 장점은 뭐냐면은 수출 데이터를 이제 직접 확인해 볼 수 있거든요. 그걸 통해서 라면을 이제 체크하면서 특히 이제 삼양식품이 공장이 뭐 원주에도 있고 익산에도 있고 밀양에도 있는데 그거 세 개를 합쳐서 적당히 이제 잘 보면은 사실 삼양식품 수출 현황을 어느 정도 감지를 할 수 있거든요. 그거를 감지하다 보면은 사실 S&D라는 회사도 같이 추적이 되다 보니까 실적을 매달 확인해 볼 수 있는 회사다, 그렇게 이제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이 회사는 뭐 과거에 좀 주가가 이력이 좀 특이한 게 3만원대에서 공개 매수를 한 적이 있어요. 그래서 공개 매수를 진행하고 나서 나중에 삼양식품이 워낙 잘 나가다 보니까 삼양식품의 소스랑 분말 갖다 주는 회사로서 이 같이 가는 회사니까 같이 쭉 올라갔어요. 쭉 올라가다가 사실 삼양은 지금 1년에 라면 12억 개를 만드는데 그게 지금 전부 다 차 있거든요. 더 만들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지금 공장을 증설하고 있는데 매출이 당장은 성장할 수 없는 상황에서 좀 주가가 이제 쭉 올랐다가 좀 사람들이 이제 관심이 많이 빠져서 좀 조정이 나온 것 같다. 지금 주가 추이를 그냥 그렇게 판단하고 있어요. 이 회사는 우선 이제 회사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드리면은 현금이 320억 정도 이제 가지고 있는데 차입이 거의 없어요. 그래서 우선 지금 이제 시가총액이 보여드렸다시피 900억인데 현금은 우선 300억을 깔고 있는 회사고 지금 이제 분기 50억이 꾸준히 잘 나오는 회사예요. 그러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 이제 영업이익은 한 185에서 190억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 있고, 지금 시가총액은 영업이익보다 5배 정도, 주가가 좀 많이 싼 것 같다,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현금도 이미 깔고 있는 회사인데 돈도 꾸준히 잘 벌고 있고, 근데 시가총액은 뭐 그거 대비 좀 많이 낮다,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. 사실 제가 이 회사에 관심 있게 보는 포인트는 25년, 6년 해서 좀 쭉 이렇게 이제 연간 단위로 매출이 올라오지 않을까, 그러니까 성장에 대한 부분을 좀 관심 있게 보고 있어요. 지금 이 사진은 이제 제가 좀 전에 삼양식품이 이제 1년에 라면을 12억 개를 만들고 있고 더 만들 여력이 없다. 공장이 없어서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는데, 지금 이거 보시면 이제 이거 삽 뜨는 거 착공식을 사진 이렇게 찍은 거예요. 삼양식품도 본인들이 아무래도 영업이나 이런 게 잘 되다 보니까 아, 이거 더 만들어도 되겠다 싶어서 이 공장을 올리는 거고, 이건 이제 지금 12억 개를 만드는데 한 5, 6억 개 정도 더 만드는 건이에요. 우리 S&D의 고객사 삼양식품이 이렇게 증설을 이제 하는 중이기 때문에 S&D도 증설을 아마 하게 될 텐데, 이게 지금 보시면은 이제 현금이 이제 320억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따로 뭐 자금 조달이 필요한 회사는 아니에요. 그래서 쌓아놓은 현금 가지고 아마 증설을 어떻게 할지 본인들이 이제 정해지면은 그게 아마 투자가 되면서 25년, 6년에 계속 이제 매출이 올라가는 그림이 될 것이다. 이 회사에 대해서 싼 것도 좋은데 성장이 있다. 고객사를 따라 성장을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작지가 않을 거라고 보고 있고, 어떻게 계산할 수 있느냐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, 이게 이제 올해 저는 이제 매출은 한 1,100억, 영업이익은 한 185에서 190억 정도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 있어요. 이렇게 예상하는 거는 이제 삼양이 워낙 이제 영업이 잘 되고 있고 지금 S&D 하는 이런 매출과 영업이익이 또 이제 나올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가정을 했습니다. 1년을 쭉 제대로 돌린다라는 이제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러니까 25년 한 여름쯤에 이제 이 회사가 증설을 해서 돌아갈 텐데, 이제 그래서 이제 저는 연간 단위로 성장을 한다라고 얘기를 드린 거지만, 이 회사가 증설하고 나서 삼양식품이 전체 생산량의 40%를 늘리기 위해서 착공을 한다고 했잖아요. 공장을 올리고 있다고. 880억에 40%가 더 붙으면 얼마가 될 것인가, 이렇게 이제 단순히 계산을 해본 거죠. 그러면은 매출은 거의 한 350억 정도, 그리고 영업이익은 매출 총이익은 우선 80억 정도가 붙을 텐데, 늘어날 텐데, 우선 간단하게 생각을 해봤을 때는 우선 이제 영업이익이 올해 185에서 190억, 그래서 증설하고 제대로 1년 돌린다 치면은 한 80억 정도는 붙을 테니, 영업이익을 그러면은 다른 추가 비용을 가져가지 않았을 때는 최대 270억까지 우리가 볼 수 있다. 지금 기준으로도 되게 저평가인데 앞으로의 성장이 이렇게까지 될 수 있다라고 보면은 꽤 메리트 있는 회사가 되겠죠. 종목이 되겠죠. 그래서 이게 지금 시가총액은 당장은 이제 매출도 좀 성장이 멈췄고 불닭볶음면에 대한 좀 시장에서의 관심이 많이 줄어서 좀 시가총액은 좀 이렇게 이제 900억 밑으로 빠졌지만, 그래도 내년에 이제 증설하고 내후년까지 계속 이렇게 이제 되다 보면은 뭐 max로는 이제 270억이고, 그래도 좀 적당하게 본다면 뭐 250억 뭐 이렇게 이제 무난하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그거와 관련해서 250억까지 영업이익을 볼 수 있는 시가총액 900억짜리, 그리고 불닭볶음면 관련된 이런 좀 회사가 그래서 삼양식품보다 좀 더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, 저는 좀 그렇게 이제 생각이 들었거든요. 지금 이 회사는 영업이익을 270억을 뽑아낼 수 있는 회사인데 900억짜리 회사인 거예요. 26년 기준이지만, 반대로 삼양식품 같은 경우에 사실 어느 정도 이제 주가가 그래도 뭐 지금도 이제 괜찮은 회사라고 생각을 하지만 꽤 많이 올라왔단 말이에요. 뭐 최고점 대비로 뭐 그렇게까지 빠지지도 않았죠. 이렇게 해서 보면은 같은 돈을 벌더라도 여기가 확실히 이제 많이 저평가돼 있다라는 거를 좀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이걸 이제 PER로 이제 얘기를 하면은 이 회사는 이제 26년 기준으로는 PER가 4배 뭐 될 텐데, 삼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우선 내년은 15배, 뭐 26년에는 한 10배 초반 되겠죠? 뭐 11배? 뭐 이렇게 이제 될 텐데, 사실 이제 같이 이제 불닭을 놓고 같이 성장하는 회사라면은 그래도 더 싸고 뭐 성장 따라갈 수 있는 회사가 아무래도 투자에 있어서 메리트가 더 크지 않겠는가, 요점이라고 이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이제 왜 이렇게 싸? 왜 이렇게 싸? 했을 때 언급할 만한 포인트들이 뭐 있기야 하죠. 그 이제 그거를 놓고 좀 말씀을 드릴까 해요. 왜냐면은 장점만 있는 경우는 없을 거잖아요. 우리가 이제 봤을 때 우리가 뭐 살면서 장점만 있는 경우는 당연히 없기 때문에 단점 그래도 언급할 만한 부분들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리면은, 우선 고객사가 삼양 몰빵이 심지어 불닭 아이템 몰빵이야? 몰빵이 몰빵이면 좀 싸야 되는 거 아니야? 충분히 이제 그 말에 대해서 저는 이제 납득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렇게 한데 그런 리스크가 조명을 받을 때는 제품이 잘 안 나갈 때거든요. 그러니까 제품이 잘 나가면은 그만큼 성장이 잘 나오는 거기 때문에 사실은 좀 좋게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. 이 지금 보시면 왼쪽은 제가 이제 삼양식품이 이제 국내에서 라면 얼마나 파냐 그거를 그래프로 그려본 건데 딱히 감소를 안 해요. 10년 넘었거든요. 지금 불닭 나온 지 10년이 넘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잘 나오고 있다는 거는 그렇게 쉽게 질리는 제품이 아니고 한번 딱 자리 잡으면 그래도 꾸준히 스테디셀러로 전직할 수 있는 그런 좀 끼 있는 제품이다, 이렇게 이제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해외에서도 아직은 뭐 앞으로 어떻게 뭐 먹다가 질릴 수도 있으니까 그 친구들은 아직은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겠지만, 이제 교보증권의 애널리스트 분의 이제 업데이트 메시지인데 이거 그냥 텔레그램 들어가시면은 뭐 저 말고 다들 보실 수 있어요. 예, 뭐 따로 이제 특별한 건 아니긴 한데 세 번째 줄부터 읽어보면은 삼양, 중국, 미국 다 재고 현재 엄청 슬림하다. 예, 그리고 현지 수요는 여전히 견조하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계세요. 그런 만큼 이게 이제 리스크가 나중에 될 수 있긴 한데 사실 지금 잘 나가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게 리스크인가? 오히려 이러니까 더 성장이 잘 나오는 거 아니야? 그 좀 투자 포인트가 되는 것 같기도 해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래서 이런 위험은 좀 제한적이지 않겠는가. 이게 이제 우선 하나 짚고 넘어갈 점인 것 같고, 짚고 넘어갈 포인트는 이제 위에 두 개, 그리고 좀 고민해봐야 될 게 이제 두 개 정도 있는데, 리스크와 관련해서 분말을 S&D라는 회사한테만 받아온 게 아니라 뭐 다른 회사를 더 끼워서 하청을 여러 개 만들면 삼양 입장에서는 원가를 더 절감할 수 있는 방법 아닐까? 그러면은 이게 지금 좋다고 해도 나중에 위협을 받는 거 아니야? 할 수 있지만 삼양 불닭 소스랑 분말은 이 회사 거예요, 레시피가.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배합하는지는 삼양식품이 하는 건데 이거를 만드는 방법은 여기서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 그게 거의 뭐 불가능하지 않을까. 거의 불가능이죠, 이거는. 레시피를 따로 빼가서 뭐 만들지 않는 한. 근데 그거는 그때 가서 또 소송을 하겠죠, 회사가. 그러니까 너무 불가능한 가정인 것 같아요. 가격에 대해서 이게 아무래도 하청이다 보니까 계속 잘 받을 수 있느냐, 이게 이제 세 번째가 될 것 같아요. 걱정거리에 대해서 저도 좀 많이 생각을 해본 것 같은데, 물량을 많이 가져가면 조금씩 이 단가를 낮춰주는 건 있다고는 해요. 그래서 이제 납품 물량 늘어나면은 조금씩 가격을 인하해주는 수량 할인은 있는데, 정확하게 이제 삼양식품과 어떻게 하겠다 이런 이제 정해진 거는 없어서, 이 회사가 이제 증설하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비용을 투자했으니까 그거를 좀 보전은 해줘야 될 거잖아요. 협력사랑 관계를 잘 유지하려면 삼양식품이 그러려면 이제 해야 될 텐데, 그런 정책을 이 회사가 가져온 거는 수량을 많이 가져가면 조금 단가 낮춰주는 그런 건 해주긴 했지만, 그래도 증설을 하게 되고 비용을 투자하게 됐을 때는 아직 고객이랑 결론 낸 거는 없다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걱정을 해볼 수 있다는 거는 맞는데, 그건 과연 가능할까? 라고 하면은 글쎄인 거죠. 그에 비해서 지금 장점은 전방에 있는 이제 삼양식품이 불닭을 더 만들기 위해서 공장을 더 올리는 거를 편하게 동행한다. 앞으로 이제 실적은 뭐 내년 내후년 그래도 연간 단위로 계속 올라갈 텐데, 그리고 26년 되면 한 270억, 뭐 편하게 보면 250억, 250억, 70억 뭐 할 텐데, 그거 대비 지금 시가총액은 되게 많이 편하지 않은가. 이게 이제 리스크까지 제가 얘기를 드렸을 때 결론인 거고, 이건 이제 그 밑에는 아무래도 투자하는 관점에서 뭐 이럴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고민은 한번 해보면 어떨까 싶어서 써본 건데요. 이 회사가 아무래도 이제 하청이니까 뭐 삼양이 내년 기준으로 PER가 이제 15배인데 뭐 이 회사는 4-5배쯤 되거든요. 삼양이라는 회사가 아무래도 불닭에 대한 좀 핵심 회사니까 뭐 많이 받는다 치고, 뭐 얘는 하청이니까 뭐 낮다고 치고, 뭐 그럴 수 있는 거 아니야? 뭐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사업을 주도적으로 하는 게 이제 삼양이고 그쪽이 이제 잘하고 있기 때문에 뭐 더 받는 거는 뭐 타당하다고 생각을 해요. 그렇게 한데 그냥 지금 이렇게까지 이렇게 valuation이 낮은 거는 사실 뭐 그거를 뭐 철저하게 고민해서 뭐 10배 초, 10배 뭐 초중반, 얘는 뭐 4-5배 뭐 이렇게 됐다기보다는 너무 회사가 작으니까 뭐 펀드를 운영하는 이제 그런 기관들이 매수 딸깍 하면 이게 쭉 올라가 버리거든요. 워낙 작으니까. 그러니까 같은 10억을 써도 삼성전자 이제 10억 쓰는 거는 뭐 호가 하나 다 못 살 텐데 여기 있는 거는 몇 퍼센트씩 한 번에 올릴 수 있을 거잖아요. 예를 들어서 너무 회사가 시가총액이 작아서 이게 이제 다른 이제 펀드를 운용하는 회사들이 접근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래서 좀 낮은 걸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저는 이제 뭐 하청이니까 낮은 게 당연하지, 뭐 그건 맞는 말이지만, 근데 이 회사가 앞으로 성장할 실적에 대비해서는 좀 많이 싼 거 아니야? 이제 저는 그 관점에 주목을 하고 있기 때문에 valuation이 낮은 이유가 하청이라서 라고 하면은 그럴 수 있지 이긴 한데, 사실 개인적으로는 근데 기관이나 이런 이제 다른 좀 큰 손들이 사기 어려운 주식이라서 아무래도 쉽게 못 오르는 경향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과 그런 걸로 싼 거면 뭐 앞으로 이제 실적이 올라갈 게 너무 명확한데 그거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되지 않을까? 이제 인 거죠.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주주환원에 대해서인 건데, 돈을 320억 뭐 쌓아놓고는 있어도 이게 이제 증서를 이제 고객사랑 맞춰서 이게 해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돈이 나가긴 할 거거든요. 돈이 지금 있긴 한데 나가야 되는 거긴 하니까 뭐 주주환원이나 이런 게 좀 가능할까에 대해서는 그런 방안이나 이런 게 딱 정해지고 나서 이제 나올 거기 때문에 아직은 알 수가 없긴 하다. 그래도 이 회사가 공개 매수해서 막 주식 많이 지어주고 했기 때문에, 소각을 하고 했기 때문에, 그래서 막 딱히 막 크게 이 부분을 지금의 저는 이제 걱정을 많이 하진 않거든요. 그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거죠. 그냥 이제 그래도 아무래도 번 돈은 우리에게 이제 뭐 소각이나 뭐 환원으로서 보답을 할 수 있는가, 그런 관점은 한 번씩은 이런 식의 생각을 한 번씩 이제 다른 회사에서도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그냥 써봤습니다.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이제 결론 말씀드리면, SNDN은 삼양의 불닭 소스랑 분말 원재료 회사다. 갖다 주는 회사다. 삼양식품이랑 같이 동행한다. 근데 이 회사에서 제가 기대하는 거는 삼양식품이 증설하는 거에 이 회사도 증설을 할 텐데 고객이랑 같이 내년 내후년 계속 성장한다. 그래서 싼데 성장도 있고 좀 괜찮지 않아? 입니다. 그리고 잠재적인 위험 가능성 1번 단일 고객 단일 제품, 그리고 뭐 협력사 이제 더 늘리는 거 아닌가? 제품 가격을 어떻게 쳐줄지 앞으로 뭐 이런 얘기들을 했는데 개인적으로 아직은 뭐 이거 다 제한적이지 않나, 그냥 글쎄 글쎄인 거죠. 한번 그러니까 좀 시계열을 1년 뭐 2년 이렇게 이제 길게 가져가 보실 수 있다면, 그리고 이 불닭볶음면의 인기에 대해서 별로 이제 의심 안 할 수 있다, 좀 자신 있다 하시는 분들은 S&D 이 회사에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.